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우주를 통해 기발한 여행으로 안내하는 유머러스하고 불손한 SF의 고전입니다. 이야기는 평범한 인간인 아더 덴트가 은하 우회로를 만들기 위해 간신히 지구의 파괴를 피하면서 시작됩니다. 아더는 성간 여행자를 위한 유용한 정보의 전자개요서인 히치하이커 가이드, 그리고 연구원인 포드 프리팩과 함께 일련의 불운에 휩쓸립니다. 이 소설의 매력은 재치 있는 풍자와 황당한 시나리오, 그리고 인간 존재와 우주 전체의 부조리에 대한 재치 있는 해설에 있습니다. 아담스의 글은 복잡한 과학적 개념을 경쾌한 유머와 혼합하는 독특한 능력으로 특징지어집니다. 그는 관료주의, 기술, 설명할 수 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는 인간의 경향을 장난스럽게 비웃습니다. 두 개의 머리를 가진 갤럭시의 전 대통령 제퍼드 비블러블락스, 우울한 전망을 가진 로봇인 편집증 안드로이드 마빈에 이르기까지 소설에 등장하는 캐릭터는 사랑스럽고 기이합니다. 아담스의 내러티브는 유쾌하게 예측할 수 없으며 캐릭터가 우주의 기이함을 탐색함에 따라 예기치 않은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이야기는 비계연성으로 움직이는 우주선, 맞춤형 고급 행성을 제조하는 행성, 우주 끝에 있는 레스토랑 등 황당한 시나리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재미있는 우주 유형일 뿐만 아니라 인간 조건과 삶의 부조리에 대한 논평이기도 합니다. 날카로운 재치, 상상력이 풍부한 세계관, 철학적 사색이 어우러져 모든 연령대의 독자들에게 계속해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랑받는 고전이 되었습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라디오 드라마로 시작하여 소설, TV 시리즈 및 기타 형식으로 각색되기까지 다양한 매체에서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의 이야기는 더글라스 아담스가 쓴 라디오 드라마로 처음 탄생했습니다. 이 라디오 시리즈는 원래 BBC 라디오 4에서 1978년에 방영되었습니다. 작가이자 익살꾼인 아담스는 오스트리아 인스브루크에서 술에 취한 밤을 보낸 후 유럽을 히치하이크로 여행하는 동안 공상과학 코미디를 만들도록 영감을 받았습니다. 라디오 드라마의 성공에 따라 아담스는 이 이야기를 같은 이름의 소설로 각색하여 1979년에 출판했습니다.
이 소설은 주로 라디오 시리즈의 사건을 따랐지만 아담스는 내러티브를 확장하고 이야기에 더 많은 세부 정보를 추가합니다. 첫 번째 소설의 성공으로 우주 끝에 있는 레스토랑 1980, 생명, 우주, 그리고 모든 것 1982 등등 이 소설들은 주인공들의 모험을 이어갔고 아담스가 창조한 우주를 더욱 탐구했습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1981년 BBC 2에서 방영된 6부작 TV 시리즈로 각색되었습니다. 프랜차이즈의 성공으로 무대 연극, 비디오 게임, 만화책 등을 포함한 다양한 다른 형식의 각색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담스는 또한 텍스트 기반 컴퓨터 게임 및 비디오 게임 스타쉽 타이타닉 공동 집필과 같은 다른 프로젝트에 기여했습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영리한 풍자, 재치, 우주의 부조리에 대한 상상력이 풍부한 탐구로 인해 코미디 공상과학 소설의 걸작으로 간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걸작으로서의 위상에 기여하는 몇 가지 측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글라스 아담스의 날카로운 재치와 인간, 문화와 사회의 다양한 측면에 대한 풍자적 논평은 소설의 유머의 핵심입니다. 아담스는 유머러스한 과장과 터무니없는 시나리오를 통해 관료주의, 정치, 기술, 그리고 무의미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는 인간의 경향을 비판합니다. 아담스는 관료주의에서 무한한 비개연성, 드라이브에 이르기까지 기괴하고 재미있는 개념으로 가득 찬 우주를 만듭니다. 내적 논리 감각을 유지하면서 이러한 상상력이 풍부한 요소를 발명하는 그의 능력은 그의 창의성에 대한 증거입니다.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의 등장인물들은 기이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친근하고 사랑스럽습니다. 유머 이면에는 존재의 본질, 의미 탐색, 우주의 광활함 속에서 인류의 보잘것없는 존재에 대한 더 깊은 철학적 고찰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전통적인 장르 분류를 거부하고 공상과학 소설과 코미디, 모험, 심지어 철학의 요소를 혼합합니다. 이 장르 bending 접근 방식은 독창성과 매력을 더합니다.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대중문화, 영감을 주는 적응, 참조 및 팬 커뮤니티에 지속적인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영향은 문학에서 영화, 텔레비전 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매체에서 볼 수 있습니다. 1970년대 후반에 처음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설의 유머와 주제는 다른 세대의 독자들에게도 여전히 적절하고 재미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는 공상과학과 코미디의 렌즈를 통해 인간의 경험에 대한 독특한 시각을 제공하고 재미를 주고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능력 때문에 걸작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상상력이 풍부한 스토리텔링, 사회적 논평, 기억에 남을 캐릭터의 조합은 문학계에서 사랑받는 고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존재 신비에 대해 생각하고 웃게 만드는 SF 모험을 하고 싶다면 이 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